아, 이거 맛있네.
잘 썼어요.
아, 이거.
아유,
아무것도 못 써.
안 써, 안 써.
아, 한글도 잘 쓰시네.
글씨체가 길다. 글씨체가 긴 거지.
아니, 그래도 괜찮아.
아니, 시, 시장이 와서 한 장 써야지.
하나 쓰셔야죠.
아니, 현직들.
아, 이리 와, 이리 와. 저쪽 이리 와.
아, 이쪽으로 오세요. 좀. 네, 좀 주시죠, 뭐.
아, 시장들 많이 써봤잖아.
이어지네요, 이렇게.
근데 분 자세, 자세가 벌써.
벌써 뭐, 뭐, 뭐. 저, 저 그림 화가인데.
아, 그러네요.
지금 쓰는 사람들은 삼십육 미만 하나도 없어요.
서예 좀 해야 되겠다. 서예가 이게
제가 조금 지나가도 될까요?
네, 지나갔어요.
아, 월수금.
글 쓰는 걸, 글 쓰는 걸 봤는데 서예를 많이 했구나.
제가요?
어.
것 같아요?
아, 이리 와. 시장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
어, 어.
아, 그게 보여요?
아, 그럼. 음. 얼마쯤인지 보이지. 아니, 서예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지.
그냥 다음. 얼른, 얼른.
뭐 조금 묻혀, 뭐. 조금 묻혀. 그 치마에 한 아줌마 그 치마에 한 뿌리라.
벽돌 사이에.
아니, 본인 치마에 뿌리라니까 뭘 엉뚱한 데다가. 아줌마.
아니, 치마에다가 뿌리면 황진이가 되는데.
어, 아, 그렇게 되는 거야? 잘 쓰려고 하면 못 씁니다.
예.
예. 치마에다가. 아이고, 그 옷 몇 푼 간다고 그걸 아껴가지고.
제 정도 돼야 치마에다.